저희 카드보드 패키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카드보드 패키지도 에프에스씨 인증을 받았는데요. 고급형 패키지입니다. 그래서 볼펜 하나를 넣을 수도 있는데요. 볼펜 하나를 넣고 그리고 앞에 유브이 인쇄로 칼라 인쇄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일 도로 실크 인쇄도 가능합니다. 실크 일 도 인쇄를 가능해서 볼펜뿐 아니라 패키지에, 패키지에도 인쇄가 가능한 카드보드 패키지입니다. 볼펜 인쇄 및 그리고 볼펜 케이스에다가 같이 인쇄해서 일체감을 주고 고급 펜의 느낌을 줄 수 있게 선물 증정용이라든지 행사, 세미나 그리고 제품 홍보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볼펜 하나를 넣을 수 있는 카드보드 패키지. 카드보드 패키지 전면에 유브이 인쇄 또는 실크 인쇄 이렇게 같이 사용해서 볼펜과 같이 홍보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패키지를 제공하는 게 저희 펜의 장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